오늘은 탭키로 불편함을 겪고 계신 분들을 해방시켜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탭키 때문에 불편한 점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이런 식으로 갑자기 탭키가 눌려서 스킬이나 이동키가 먹통이 된다거나, 서조나 던전을 돌고 마지막에 아이템을 먹으려고 하면 자동으로 탭키로 전환이 되면서 바로 먹지 못하는 경우 등등, 정말 사소하지만 이런 거 하나하나 때문에 스트레스가 쌓이는 거거든요. 이 현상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제가 가져왔습니다. 방법은 정말 쉽습니다. 게임 설정에 들어가셔서 컨트롤러 맨 아래로 내려보시면 키보드 방향키로 커서 조작하기가 켜져 있을 겁니다. 이거를 끄시면 해결 완료입니다. 참 쉽죠? 그러면 키보드 방향키로 커서 조작하기를 끄고 나서 서조를 도는 영상을 보여드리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